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재즈 화성학 육십팔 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어, 제가 짧게 짧게 어, 강의를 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어, 우리 학생들한테 과제를 내주니까 잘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쭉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, 이렇게 있다는 걸 좀 아시라고 다 하나하나 찍어 올립니다. E음에 대한, E 플랫 음에 대한 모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Ionian은 스케일이다. 그죠? E 플랫에 대한 스케일. E 플랫에 대한 스케일이니까 시미 라가 붙는다. 그죠? 자, 이렇게 하면은 E 플랫 Ionian입니다. 그리고 E 플랫이 레로 보면은, 그죠? 도레 D 플랫이죠. 키는. 그래서 시미라레 솔까지, 시미라레 솔까지 붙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된다. 뭐 코드는 어, 우리가 C음에 대한 모드를 보고 쭉 한번 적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E 플랫이, 그죠? 미입니다. 미. 그죠? 미, 파, 그 다음에 솔, 라. 자, 이게 미 플랫이 미니까 C 플랫이 되겠죠? 어, 다 내려야 되네. 그럴 때 보면은 다 내려야 됩니다. 이렇게 내려야 된다. E 플랫에 대한 Phrygian, 그 다음에 Lydian. 자, 이게 파다. 파, 솔, 그죠? 라, 시, B 플랫 되겠네. 그죠? 도, 레, 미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Mixolydian이 이게 솔이다. 솔, 라, 시, 도, A 플랫이 됩니다. 그죠? 시, 미, 라, 레, A 플랫 같으면, 그죠? 이렇게 된다는 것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음, 그 다음에 E 플랫이 라다. 라, 시, 그죠? 이거는 솔라로 보죠. 라, 시, 도 같으면은 시도 G 플랫으로 보면 되겠다. 그죠? 자, 시미라레 솔도까지 우리가 붙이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. 짧죠? 음, 그 다음에 E 플랫이 이음이 C다. 그죠? 자, 이렇게 C도 같으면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도하고 레 보면은 원음 관계니까 자, 플랫을 붙일게요. 그죠? 레, 미, 플랫, 파 플랫, 미파가 반음이니까, 그죠? 자, 시, 도, 레, 미, 파가 반음이니까, 그죠? 파, 그 다음에 솔, 미파, 솔, 라, 그 다음에 시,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뭐 이거는 조표 관계 없이 우리가 음정 관계죠. 그죠? 음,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E 플랫에 대한 모드였습니다. 그 다음에는 어, 우리가 특징 계속 제가 적어 놓고 있는데, 사실 요거 비교는 Ionian, 그죠? 그 다음에 Lydian, Mixolydian 요까지 비교를 하시고, 여기가 이제 장조 스케일이고, 그 다음에 우리가 Aeolian, Dorian, Phrygian으로 한 묶음하고, Locrian은 나중에 또 따로 뭐 네 개를 묶음 하셔도 되고, 이렇습니다. 여기에 이제 특징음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캐릭터음 할 때 우리가 어, 강좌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